파크골프의 매력에 빠질 준비 되셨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강민경입니다. 지금부터 특집 MBC 스포츠 2024 부산광역시장배 파크골프대회 중계방송 보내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박성수 해설위원 제 옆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 파크골프의 인기가 요즘 대단합니다. 이 파크골프는 어떤 건지, 일반 골프와의 차이점에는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파크 골프는 일반 골프를 보다 재밌고 즐겁게 변형된 스포츠로서 도심의 공원 또는 유부지에 친환경적으로 골프의 50% 1 규모로 친환경적으로 골프장을 설치하여 남녀노소 장애인 할 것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스포츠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파크골프만의 좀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파크 골프는 첫째 배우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입니다. 비용이 적게 들고 접근성이 좋고 그다음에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가족형 스포츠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위원님, 제가 듣기로 좀 특별한 규칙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파크 골프는 일반 골프와 다르게 반드시 티박스에서 티를 놓고 티샷을 해야 되고, 그린에서는 오비가 났을 경우 헤드 투 클럽으로 오비 처치 후 하고, 그린에서는 two head 이내에 볼을 놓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배우기도 쉽고 접근성이 좋은 파크골프. 통계에 따르면 파크골프를 즐기는 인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다고요.
예, 파크 골프는 전국적으로 약 16만 명의 등록 회원과 비등록 회원을 합하면 약 25만 명에서 30만 명이 전국적으로 파크를 즐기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약 8천 명의 등록 인원과 비등록 인원을 합해서 약 15,000명에서 2만 명이 파크 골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파크골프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오늘 이 대회가 개최가 됐습니다. 과연 올해 최종 우승자는 누가 될지 저희 부산 MBC에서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번 대회는 부산 사상구에 위치한 삼락생태공원 파크골프장에서 열렸습니다. 날씨도 참 좋았는데요. 자, 이번 대회 지난 10월 30일 수요일에 개최가 됐습니다. 부산 및 대한파크골프대회에 등록된 선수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했는데요. 자, 대회 방식은 1라운드 총 36홀 스트로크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남녀로 나눠서 1에서 5위까지 시상을 합니다. 우승자에게는 트로피와 상금 50만 원이 부여됩니다. 자, 개회식에서부터 파크골프에 대한 인기 좀 실감할 수가 있었는데요. 많은 사람이 참석한 가운데 박형준 부산시장의 개회사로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아, 분위기가 참 좋네요.
우리 파크골프가 부산 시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스포츠가
네, 개회사에 이어서
가졌습니다.
선수들의 선서, 그리고 박형준 부산시장과 김성호 부산파크골프협회장의 이야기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들어보시죠.
파크골프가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대단히 중요한 스포츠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부산시가 이 파크골프 즐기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225홀인데 500홀을 더 증설할 계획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파크골프를 즐겁게 또 이웃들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 대회를 시작할 때는 380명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11회 들어오면서 10,000명 정도가 되니까 상당히 감개무량합니다. 우리가 노인이라면 가장 질병이 심한 게 치매입니다. 우리 파크 골프로 치면서 치매가 걸릴 수 없는 게 치야 되죠, 주어야 되죠, 여야 되죠, 이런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러다 보면 이 머리도 써야 되고 또 운동도 해야 되다 보니까 가장 적합한 운동이 파크 골프고 전국적으로 지금 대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파크골프는 골프를 재편성한 스포츠입니다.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전세대 스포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무엇보다 건강이 참 중요하잖아요. 몸과 마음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1라운드 현재 결과입니다. 먼저 남자 개인전. 전재구 전봉우 선수가 13언더로 공동 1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 뒤를 장영재, 박현선 선수가 12언더로 쫓고 있고요. 이어서 여자 개인전 순위도 함께 보시죠. 석점순, 나광훈, 김미정, 홍옥희 선수가 11언더를 기록하면서 공동 1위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김순록, 강상달, 노선둘, 김영자 이 선수가 10언더로 공동 5위에 올라 있습니다. 자, 이번 대회는 파 132, 2410m의 규모입니다. A, B, C, D 코스로 나눠서 펼쳐지고요. 강변에 아름답게 조성이 돼 있죠. B코스에서 A코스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남녀 개인전으로요. 1라운드 36홀 스트로크 방식으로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A코스 6번 홀로 가겠습니다. 네, 먼저 A코스 6번 홀로 갑니다. A코스 6번 홀 파3 정병문 선수의 티샷.
예, 정병문 선수는 남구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과연? 아, 아쉽게 홀컵을 지나면서.
네, 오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송기출 선수가 첫 번째 샷 시도합니다.
예, 송기출 선수는 해운대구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신중하게 준비하는데요. 쳤어요.
예.
네, 페어웨이에 잘 놓였습니다. 방향 좋고요. 자, 전봉우 선수의 첫 번째 샷입니다. 함께 보시죠.
예, 전봉우 선수는 지난 부산 일보배 4위를 수상한 선수입니다.
네, 실력자네요. 자, 과연?
예. 오!
아!
아주 잘 쳤습니다.
네, 홀컵 가까이에 잘 붙였습니다.
저 선수는 신체에 장애가 있어도 파크 골프를 아주 부산에서 잘 치는 선수.
자, 여자 개인전 순위입니다. 1위에 단독으로 석점순 선수가 올라 있습니다. 스코어는 20언더.
예, 다시 역전했습니다. 이숙희 선수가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윤호김, 김순자 7 선수가 나란히 공동 3위로 17언더입니다. 자, A코스 9번 홀이 열렸습니다. A코스 9번 홀.
예, A코스 9번 홀은 dogleg 홀입니다. 핸디캡 1번 아주 난이도가 높은 홀이 되겠습니다. 대부분 선수는 이 코스에서 한타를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은 까다로운,
예, 아주 난이도가 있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네, 더욱 신중해야겠습니다.
예.
자, 선수들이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임할지.
특히 세컨 샷에서 아주 주의를 해야 됩니다. 세컨 샷에서 깃대를 벗어나면 거의 오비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신중의 첫 번째는 공동 5위 권정남 선수입니다.
예, 첫 번째는 약 25m 정도 짧게 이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예, 아주 부드럽게 잘 쳤습니다.
자, 과연? 네, 언덕 밑에 자리했습니다.
예.
이어서 장민자 선수의 티샷. 부드럽게 쳐서 권정남 선수와 비슷한 위치입니다.
예, 약 25m 이내에서 티샷을 하면 세컨 샷을 아주 잘 쳐야 됩니다.
김영희 11 선수의 첫 번째 샷. 네, 언덕 위에 놓였습니다. 다시 A코스 8번 홀 파4입니다. 공동 8위 김영자 이 선수의 두 번째 샷.
예, 조금 짧았습니다.
조금 짧았죠?
예.
다음으로 공동 21위 노선둘 선수의 두 번째 샷.
아, 아쉽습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예.
자, 이어서 공동 12위 조은숙 1선수가 두 번째 샷 준비합니다.
네, 아쉽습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요.
예, 예. 그래서 일반 골프와 다르게 파크 골프는 홀 주위도 아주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예.
네, 버디로 마무리했고요.
예.
자, 김영자 이 선수도 버디 성공합니다.
사실 퍼터는 일반 골프보다 파크 골프가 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볼수록.
그린 자체가 불규칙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홀컵 주변도 좀 까다롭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A코스 9번 홀 파4 나광훈 선수.
예, 괜찮습니다.
네, 경기 후반부로 접어들수록 많은 사람들의 또 기대가 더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갤러리도 많이 와가지고 각 구군 대표 선수를 좀 응원하고 있는 모양을 참 보기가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나광훈 선수의 파퍼트. 아,
오늘 나광훈 선수는 역시 짧은 퍼트를 많이 놓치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좀 많이 어려운데요.
예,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마무리해야겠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보기 기록합니다. 나광훈 선수. 그래도 오늘 뭐 잘 쳐줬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나광훈 선수는 오늘 경기 118타 14언더로 최종 마무리합니다.
예, 우승권에 들려면 115타, 약 17언더 정도는 쳐야 입상권에 들 가능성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렇죠. 최종 우승자가 참 궁금해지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자, 공동 5위 권정남 선수의 버디 퍼트. 숨죽인 가운데.
저것이 들어갔으면 입상 가능성인데 조금 입상에서 아슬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동타일 경우는 백카운트를 해가지고 D 코스, 그 다음에 C 코스, B 코스 순으로 역순을 해가지고 저 타자가 우승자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장민자 선수가 124타 8언더로 오늘 경기 마쳤습니다.
예.
자, 그리고 공동 5위 권정남 선수의 파퍼트.
예, 성공했습니다.
네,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최종 116타 16언더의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예. 116타 같으면 입상권에서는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115, 16타가 아무래도 백카운트로 결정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작년 우승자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실력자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조은숙 1선수의 두 번째 샷.
저 선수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칩니다. 사상구 선수로서 부산 협회장배 우승할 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안정적인 위치에 놓였습니다. 다시 A코스 8번 홀 파4로 갑니다. 공동 8위 김영자 2선수 세 번째 샷.
예.
아, 공이 흘렀어요.
조금 짧았습니다.
네, 흘러가는 것까지 계산해서 쳐야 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저기는 지금 내리막 코스이기 때문에 깃대를 지나가면 오비를 확률로 대부분 다 선수들이 좀 깃대 앞에 짧게 치는 경향이 많습니다.
네, 이어지는 김영자 이 선수의 버디 퍼트. 아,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데요.
예, 아, 롱퍼트 성공했습니다.
아, 성공합니다.
예.
네, 최종 115타 17 언더를 기록하는 김영자 이 선수.
예, 17 언더면 입상권에는 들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선수들 오늘 최선을 다해줬습니다. 드디어 최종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석점순 선수가 20언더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숙희 3선수가 18언더로 2위, 김영자 2, 김순자 7, 윤호김 선수가 나란히 공동 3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축하합니다. 지금까지 2024 부산광역시장배 파크골프대회 함께했습니다. 경기 내용도 인상적이었는데 97세 나이에 건강하게 파크골프를 즐기는 최순홍 선수가 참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마 파크골프 덕분이겠죠?
예, 파크 골프는 하루 18홀 36홀 하면 10,000보에서 2만 보 정도 걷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3대가 함께 운동하는 가족형 스포츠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중계방송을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파크골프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높아지셨을 거라고 기대됩니다. 자, 2024 부산광역시장배 파크골프대회 중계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박성수 해설위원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강민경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